안녕하세요. 오늘도 팽수님과 콘님과 함께 논어 배우기를 하겠습니다. 논어는 총 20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 오늘은 제18편 미자편입니다. 미자편은 주로 성인과 예?
매니저, 미자가 뭐야?
미자는 첫 절의 이름이고 사람 이름입니다. 네, 이 편에는 미자편은 주로 성인과 현명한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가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매니저,
네.
저번 주에 두 개 영상 찍었잖아. 근데 왜 둘 다 출연료를 안 줬어?
네네.
앉아.
과자 많이 사 먹었잖아요.
아, 그럼 오늘은 뭔 과자 줄 거야?
이거를 잘 이해하시는 분에게 소정의 뽀뽀를 드리겠습니다. 예.
그냥 출연료 안 받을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미자는 떠나가 버렸고, 논어의 모든 편의 첫 절을, 이 편명은요, 첫 절에 있어요. 첫 절을 따서 온 겁니다. 여기 1절 보겠습니다. 미자는 떠나가 버렸고, 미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자편입니다. 미자는 떠나가 버렸고, 기자는 종이 되었고, 비가는 가나다가 죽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은나라에는 세 사람의 어진 사람이 있었다라고 하셨다. 2절입니다. 세 사람이 나오겠죠. 유하혜는 사사 벼슬을 하다가 세 번이나 쫓겨났다. 어떤 사람이
매니저, 벼슬이 뭐야?
벼슬이라는 건 정치하는 거예요.
아, 정치?
정치. 예.
정치가 뭐야?
정치는 나라 일을 다스리는 거, 그리고 돌보는 거, 도우는 거죠. 지금 국회의원 선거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국회의원도 있고 시의원도 있고, 네, 시장도 있고 그렇게 있어요.
매니저. 매니저.
남극에선 그런 거 안 했는데.
남극에서는 그거 안 했어요? <laughs> 네.
매니저.
네, 콘님.
다스리는 게 뭐야?
다스리는 거, 다스린다기보다는 요즘에는 봉사하는 거죠. 국가를 잘 봉사하는 게 벼슬이에요. 유하혜는 사사 벼슬을 하다가 세 번이나 쫓겨났다. 쫓겨난 거죠. 잘못했으니까. 어떤 사람이 선생님께서는 떠나가 버릴 수가 없던가요? 라고 하고 묻자 대답하였다. 곧은 도리로 사람을 섬기다 보면 어디 간들 세 번은 쫓겨나지 않겠소. 삐뚤어진 도리로 남을 섬긴다면야 어찌 반드시 부모의 나라를 떠나야 할 처지가 되겠소. 3절입니다. 제나라 경공이 공자의 대우에 관하여 말하였다. 계씨와 같이는 나는 할 수 없다. 계씨와 맹자의 중간으로 그를 대우하지. 다시 말하였다. 나는 늙어서 글을 쓰지 못하겠다. 공자는 제나라를 떠나갔다. 4절입니다.
매니저.
네?
매니저,
개씨가 뭐야?
사람 이름이에요.
어.
네, 사람 이름이고 맹씨도 사람 이름이고요. 이 앞에 서로 계씨라는 편명도 있었잖아요.
매니저,
그게 10 몇 편이었나요? 17편이었나요?
제가 생각이 안 나네요. 잠깐. 이 앞전에 읽었습니다. 계씨가 편명이었습니다. 논어의 편명 16편이네요. 16편. 그 17편은 양화였는데 영상을 보니까 막 26편 중원부원 하고 있더라고요. 예, 제가 영상을 수정할 수가 없어서 그냥 그대로 놔뒀는데 지난번 17편은 양화입니다. 양화. 여기 제목은 잘 써놨는데 말하고 있을 때 헷갈려요.
매니저.
우리 팽수님과 콘님이 등장하셔가지고, 아니 키티님이었죠. 그래서 제가 긴장했나봐요. 그래서 헛말을 했어요. 네, 네네.
매니저. 나 너무 더워.
더워요? 그럼 잠깐 나갔다 오세요.
매니저, 나도 더워.
잠깐 나갔다 오세요.
나 좀만 나갔다 올게.
안 보이게 나갔다 오셔야 됩니다. 자, 4절입니다. 제나라 사람들이 여자 악공들을 보내왔다. 계환자가 이를 받고서는 사흘이나 조회를 열지 않자 공자는 노나라를 떠나갔다. 5절입니다. 초나라의 미치광이 접여가 노래를 하며 공자 곁을 지나갔다. 봉이여, 봉이여, 어찌하여 덕이 그리 쇠하였나. 지난날은 탓해도 소용없지만, 이거 노래니까 중국 노래 경극에서 이렇게 불러야 되는데요. 앞에 일은, 아, 죄송합니다. 바로 쫓겨나갈 수 있는 것. 아서라, 아서라, 아서라고 하고 있네요. 지금의 정치에 종사하는 자는 위태롭다네. 공자는 수레를 내려 그와 더불어 얘기를 해보고자 하였으나 빠른 걸음으로 피해버려 더불어 이야기를 하지 못하였다. 초나라의 미치광이 접여라고 했는데 공자님께서는 미치광이로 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떠나버렸다고 하네요. 6절입니다. 장저와 걸릭이 나란히 밭을 갈고 있었다. 공자께서 그들 곁을 지나가시다가 자로를 시켜 나루터가 있는 곳을 물어보도록 하셨다.
매니저.
장저가, 네?
장자가 뭐야?
장저 사람 이름이에요. 장저가 물어봤습니다. 물었다. 저 수레의 말고삐를 잡고 있는 사람은 누구요? 자로가 대답하였다. 자로도 사람의 이름입니다. 공구이십니다. 바로 노나라의 공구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나루터가 있는 곳을 아실 거요. 다시 걸릭에게 묻자. 사람들이 지금 묻고 대답하는 겁니다. 걸릭이 말하였다. 선생님은 누시오? 누구냐 하는 거죠.
잠깐 매니저.
네?
선생님이 뭐야?
선생은 누시오? 선생.
선생.
학교 선생님 계시잖아요.
네.
네.
남극의 선생님이 아무도 없어.
선생.
난 냉장고에서 없어.
선생. <laughs>
냉장고에서 남는데.
남극에는 선생이 없군요.
난 냉장고.
여기 선생님이 계세요. 선생님 뭐냐면 먼저 배운 분이에요.
아, 냉장고.
공부를. 그래서 가르쳐.
우리보다?
네?
우리보다 먼저 배웠다.
예, 먼저 배운 거죠. 그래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나 몰랐지.
그 다음 가겠습니다. 6절에서 중유라는 사람입니다. 바로 노나라 공구의 제자였군요. 그렇습니다. 큰 물이 도도히 흘러가는 듯 온 천하가 가고 있는데 누가 그 방향을 바꾸겠소? 또한 당신도 사람을 피해 다니는 사람을 따라다니는 것보다는 차라리 세상을 피해 사는 사람을 따르는 게 낫지 않겠소? 그리고 뿌리 뿌린 씨를 덮는 일을 멈추지 않았다. 자로가 돌아가 이 일을 아뢰자 공자께서 언짢은 듯 이 말씀하셨다. 새나 짐승과 같은 무리로 어울릴 수가 없다. 내가 이 세상 사람들의 무리가 아니라면 누구와 더불어 어울릴까? 천하에 바른 도가 행해지고 있다면 나는 개혁하려 들지 않을 것이다.
매니저.
네, 7절.
네, 잠깐만 발음 좀 이번엔 세고 올게.
네, 7절 가겠습니다. 자로가 공자를 수행하다 뒤처졌는데 막대기에 대바구니를 달아 짊어지고 가는 노인을 만났다.
깜이나.
자로가 물었다. 영감께서는 선생님을 보셨나요? 노인이 말하였다. 팔다리도 움직이며 수고하지 않고 오곡도 분별 못하는데 누가 선생님이란 말이오? 노인은 막대기를 꽂아놓고 풀을 뽑았다. 자로가 손을 모아 잡고 서있자 노인은 자로를 집에 묵게 하고 닭을 잡고 기장밥을 지어 대접하고는 또 자기의 두 아들을 만나게 하였다. 다음 날 자로가 떠나와 그 사실을 아뢰었다. 공자께서는 은자로구나 하고 말씀하시며 자로로 하여금 되돌아가 그를 만나도록 하는데 가보니 그는 집을 나가고 없었다. 다음 날 자로가 떠나와 그 사실을 아뢰었다. 공자께서는 은자로구나 하고 말씀하시며 자로로 하여금 되돌아가 그를 만나도록 하였는데 가보니 집을 떠나고 없었다. 방금 읽었잖아요. 뒤에서 뭐라고 수근수근 하니까 헷갈리고 두 번 읽었습니다. 내 실수인데 남한테 떠올렸네요. 군자는 모든 잘못을 자기에게 책한다는데 팽수님 죄송합니다.
그러게 매니저.
제 잘못입니다. 자로는 <laughs> 말을 전하였다. 나라에 나가서 벼슬을 하지 않는 것은 의롭지 못한 일이다. 어른과 아이들 사이의 예절도 폐기할 수 없는 것이지만 임금과 신하 사이의 의리도 어떻게 그것을 폐기할 수 있겠는가? 자기 몸만 깨끗이 하고자 하는 것은 큰 윤리를 어지럽히는 일이다. 군자가 나가서 벼슬하는 것은 의로움을 실천하는 것이다. 올바른 도가 행하여지지 않고 있음은 이미 다 알고 있는 일이다. 다시요. 올바른 도가 행하여지지 않고 있음은 이미 다 알고 있는 일이랍니다. 예전에도 올바른 도가 행하지지 않았나 봅니다. 자, 8절로 가겠습니다.
제 매니저.
네.
근데 왜 다 똑같은 곳에서 찍어?
아, 제 장소가 별로 이 장소 말고는 없어요. 제 장소가.
매니저.
네네.
우리 간식 안 줘?
간식 지금 주고 있잖아요. 논어 간식.
너는 <laughs> 간식 안 먹을게.
맛있잖아요? 야, 드세요. 맛있어요.
아니야, 안 먹을게, 그냥.
자, 8절 가겠습니다. 숨어 지낸 뛰어난 인물로는 백이, 숙제, 우중, 이일, 주장, 유하혜, 소련이 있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자기 뜻을 굽히지 않고 자기 몸을 욕되게 하지 않는 이는 백이와 숙제이다. 유하혜와 소련에 대하여 말하면 뜻을 굽히고 몸을 욕되게 하였으나 말이 이치에 들어맞고 행동은 생각과 합치되었으며, 뭔 말인지 모르겠죠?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끝까지 읽어보겠습니다. 그 다음 말씀드릴게요.
뭐지, 뭔 말인지 모르겠.
그들은 이러했을 따름이었다. 우중과 이 일에 대하여 말하면 숨어 살면서 멋대로 말하였으나 몸가짐은 청결하였고 세상을 버릴 것은 때에 적절하였다. 나는 이들과 다르니 꼭 그래야 한다는 것도 없고 그래서는 안 되는 것도 없다.
그래도 뭔 말인지.
아, 숨어 지낸 뛰어난 사람도 있었는데 이 사람들의 이야기에 대해서 하는 겁니다. 왜 뛰어난 건지 모르니까 배우는 거예요, 저희가.
몰라. 뭔 말인지 다 모르겠어.
네. 지금 다 아시면은 공자님처럼 되겠죠.
왜 계속 글적글적거리지?
저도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이해하려고 읽고 있어요.
예.
지금 세네 번 읽고 있는데 그래야 이해가 됩니다.
가여워.
예.
가여워.
9절은 건너뛰겠습니다.
아, 오예.
10절입니다. 주공이 노공에게 말하였다. 군자는 훌륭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군자는, 네.
매니저, 몇 살까지 있었지?
아까 지금 11절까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지금 몇 점 남았어?
미자편 지금 10절이에요. 10절.
그럼 한 절밖에 안 남았네?
네, 10절은 건너뛸 거예요.
오예?
근데 아니, 다 읽겠습니다. 10절이니까. 10절 갑니다. 주공이 노공에게 말하였다. 군자는 그의 친족을 소홀히 하지 않고
맞아, 맞아.
대신들로 하여금 써주지 않는다고 원망하지 않으며 오래 함께 일한 사람을 큰 잘못이 없다면 버리지 않으며 한 사람이 모든 것을 다 갖추기를 바라지 않는다.
1절부터 10절까지 아무 말인지 모르겠어.
11절입니다. 아주 짧습니다. 아주 짧습니다. 주나라에 8명의 선비가 있었으니 백달, 백괄, 중돌, 중홀, 그리고 숙야, 숙하, 계수, 계화였다. 그래서 안 읽으려 했는데 그냥 읽어드렸습니다. 이렇게 11절 네 까지 미자 18편.
매니저. 이제 끝나서 먼저?
네, 끝났어요. 18편은요.
매니저.
네. 지금 몇 분 동안 우리가 한 것 같습니까?
근데 0.
11분 정도 했어요. 벌써. 고생하셨어요. 11분 교육을 받으신 거예요. 논어를 간식으로 드신 겁니다.
매니저.
네.
매니저?
네.
근데 카메라 삼각대 바꿨어?
네. 네, 삼각대가 그래요.
좀 큰 것 같다.
더 크죠?
나도 큰 것 같아.
좀 위치도 바뀌었죠. 삼각대가 그 생명을 다해서 빠이빠이 했어요.
탁 보이다.
Say goodbye. 그동안 고생했어요.
장갑대 미안.
삼각대님. 빠이빠이.
사실 미안해.
새로운 삼각대님 반가워요.
아이스크림 바꿨잖아.
네, 이제 끝났으니까 간식 먹으러 갈까요, 팽수님?
내 거야.
아코님?
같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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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자.